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8월 11일 또 월요일에 이렇게 1차로 10분을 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아주 오늘 우수종자목 상당히 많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종자성 좋은 개체들 많으니까 입실하셔가지고 또 예쁘게 한번 배양도 해보고 하십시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금비단입니다. 아주 호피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죠. 멋진 또 금비단입니다. 전진전진 두 촉에 아주 호피 무늬가 화려하고요. 그리고 2번은 포항단엽입니다. 아주 산반 또 중투로도 유명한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지금 변도 상당히 예쁘고 세력을 받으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포항단엽입니다. 그리고 3번은 단엽성의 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이고요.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힘이 있는 멋진 개체입니다. 그리고 4번은 호피반입니다. 입변 호피반이고요. 이 개체는 아주 기부에서부터 호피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발현이 되어 있는 멋진 개체입니다. 엽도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굉장히 후육이고요. 신화촉에도 지금 무늬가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마 작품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또 호피반 그런 개체고요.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5번은 운무령입니다. 종자목이고요. 작은 자그만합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지금 무늬도 또 예쁘게 발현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6번은 온누리입니다. 아주 예쁜 온누리입니다. 전형적인 짝변에 또 변이 상당히 예뻐서 또 배양하시면서 혼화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아주 전 입장에 이렇게 잎이 얇으면서 또 서반성을 띠고 있는 예쁜 온누리고요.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7번은 신문호입니다. 아주 뒤에 촉에는 지금 중합으로 들어있는데 앞에는 호로 또 이렇게 들어있어서 발전을 또 한번 중투로 또 멋지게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8번은 한엽변의 단엽입니다. 변이 아주 예쁜 한엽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엽이고요. 전화산이 전체적으로 또 잘 들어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9번은 입변 중합중투입니다. 엽이 굉장히 아주 후육이고요.
변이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으로도 이렇게 아주 중합으로 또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10번은 단엽입니다. 아주 나사지가 전 잎장이 잘 발현되어 있는 예쁜 단엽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10분을 1차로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뿌리 벌브 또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가격과 촉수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1번은 금비단입니다.
호피반 중에서는 아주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색감도 지금 진청에 극황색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빼어나 있는 호피반이고요. 전 잎장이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전진전진 두 촉 아주 깔끔한 호피반을 지금 무늬 발현시키고 있지요. 뒤에요 잘려져 있는 두 촉은 촉수로 안 쳤고 2.5촉으로 측정했습니다. 전진전진 두 촉은 아주 깔끔하면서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2.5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이 0.75입니다. 가격은 38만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제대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상당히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멋진 금비단입니다. 네, 호피반 금비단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뒤에 벌브하고 두 개도 이렇게 있고요. 촉수 지금 두 촉에 2.5촉으로 측정하겠습니다. 뒤에 이제 벌브 두 개의 잎장이 이렇게 잘려진 잎장이 있어서 2.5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진 호피반이지요. 금비단입니다. 네, 2번은 포항 단엽입니다. 아주 산반중투로 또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이지요. 보시면은 지금 무늬가 아주 또 예쁘게 이렇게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엽도 굉장히 후육에 백올도 깊고 세력을 받으면 엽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서 나오는 멋진 개체이지요. 전 잎장에 이렇게 무늬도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렇게 후육인 개체에서 산반중투로 이렇게 나오기도 어렵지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굉장히 강엽에 아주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포항 단엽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초기에 아주 수백만 원을 호가했던 그런 개체입니다. 변 자체도 상당히 예쁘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각 촉에 하나씩 이렇게 예쁘게 나 있습니다. 길이는 12.5cm에 폭이 1.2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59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개체 발전을 한번 멋지게 시켜 보십시오. 예쁜 포항 단엽입니다.
네, 2번은 포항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지요. 상당히 아주 목대도 굵고 건강한 개체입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전진 쪽에도 하나 있고 지금 뭐 촉에도 이렇게 하나 또 있지요. 그래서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제대로 무늬도 발현도 시켜보고 하십시오. 아주 산반중투로 상당히 멋진 포항 단엽입니다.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발전을 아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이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은 단엽성의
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거의 뭐 단엽이라고 해도 될 정도의 굉장히 변이 아주 후육이면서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아주 오가져 있으면서 배골이 상당히 깊죠. 이렇게 촉수 지금 두 촉에 한 촉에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발전을 한번 멋지게 시켜 보십시오. 판매가 안되면 저희가 배양을 하려고 아주 종자성이 좋아서 데려온 개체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27만원입니다. 아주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단엽성의 중투입니다. 굉장히 아주 후육의 멋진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은 단엽성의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아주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이고요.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종자목 한다고 저희가 이제 구입을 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세력을 받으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하는 또 단엽성의 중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양쪽으로 예쁘게 또 촉수 늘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4번은 입변 호피반입니다. 아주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에 호피 무늬가 기부에서부터 이렇게 멋지게 무늬가 이렇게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모주촉도 그렇고요. 그리고 지금 신화촉에도 무늬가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성장하면서 또 멋지게 이렇게 극강색으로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길이는 13cm에 폭이 0.75이고요. 가격은 38만원입니다. 기부에서부터 이렇게 호피 무늬가 극강색으로 아주 들어있는 거는 조금 보기 드물지요. 굉장히 아주 호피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들어있고요. 배골도 깊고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입변 스타일로 상당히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종자성이 좋은 입변 호피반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길이는 13cm에 폭이 0.75이고요. 가격은 38만원입니다. 네, 입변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그래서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지소지 비료를 조금 많이 주셔가지고, 그런데 지소지 비료를 줄이시면서 빛을 많이 주십시오. 색감이 아주 극황색으로 멋지게 들어온 또 엽성이 후육적인 그런 입변 호피반이고요. 두 촉에 지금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에도 이렇게 무늬가 지금 자라면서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예쁘게 한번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귀한 개체입니다. 네, 5번은 단엽서반 운무령입니다. 아주 서반 무늬가 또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죠. 작은 자그마합니다. 사이즈 감안하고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길이는 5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한번 배양하시면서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지금 성장 중에 있습니다. 보시면 안에 지금 기부 쪽에 잎장이 지금 자라고 있는 중이고요. 예쁘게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무늬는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운무령입니다. 조금 잘 배양하시는 분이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전 입장은 아주 깨끗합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운무령
운무령입니다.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laughs> 이렇게 짧지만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가닥수는 둘, 넷, 다섯 가닥 정도 있고요. 종자목입니다. 촉수 지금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이렇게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무늬도 발현도 시켜 보십시오. 아주 앙증맞으면서 예쁜 운무령입니다. 네, 6번은 온누리입니다. 아주 또 단엽 중투로 터져서 상당히 세간의 인기를 누렸던 개체고요. 이 개체도 지금 보시면은 변이 굉장히 아주 예쁩니다. 온누리 특유의 그런 짝변에 변 자체도 굉장히 넓으면서 조금 엽이 얇습니다. 예, 얇은 데에서 주로 서반 무늬도 발현이 잘 되고요. 그리고 배골도 깊고 반성이 강한 데에서 또 혼화 중투로 잘 터지는 그런 개체가 온누리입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고요. 길이는 13cm에 폭이 1.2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5만원이고요. 변이 예뻐서 또 배양하시면서 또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그래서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예쁜 온누리입니다.
네, 온누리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쁘죠. 그리고 아주 반성이 이쪽으로 보시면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온누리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7번은 신문호입니다.
이 개체는 지금 전진촉에는 무늬가 이렇게 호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모촉에는 중투 중압으로 이렇게 들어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한 입장에 약간의 갈점이 조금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중투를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건강합니다. 촉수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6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또 중투로 한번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신문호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신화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준비 중에 있죠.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호로 또 예쁘게 들어있는 신문입니다. 전진촉에도 이렇게 호가 이렇게 들어있지요. 뒤쪽에는 또 중투로도 터져 있으면 중압으로도 있죠. 예쁘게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네, 8번은
한엽변의 단엽입니다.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쁘게 생긴 그런 한엽변의 단엽이고요. 백골도 깊고 아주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는 그런 종자성 아주 좋은 예쁜 한엽변의 단엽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잔나사지도 잘 들어있고요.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가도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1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예쁜 또 한엽변의 단엽입니다.
네,
8번은 한엽변의 단엽입니다. 뿌리고요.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촉수 지금 한쪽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또 촉수 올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변이 아주 예쁘죠. 변이 아주 한엽변을 가지고 있는 멋진 단엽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9번은
입변 중합 중투입니다. 아주 엽이 굉장히 후육이면서 변이 이렇게 중합 중투로 또 무늬는 또 예쁘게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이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아주 후육질의 멋진 중압중투입니다. 뿌리가 조금 가닥수가 짧아서 배양을 좀 잘 하시는 분이 하시면 더 좋겠고요. 발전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엽이 후육이어서 예쁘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입변 중압중투고요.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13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예쁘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종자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굉장히 후육입니다. 보시면 엽성이 까랑까랑하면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중압중투입니다.
네, 9번 입변 중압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짧지만 가닥수는 3가닥, 6가닥 정도 있네요. 종자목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엽은 굉장히 후육에 중압중투로 또 멋지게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뿌리가 조금 짧고 그래서 잘 배양하시는 분이 또 배양해 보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엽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종자성은 좋습니다. 아주 예쁜 중압중투입니다.
10번은 단엽입니다.
아주 변이 굉장히 예쁜 한엽변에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예쁜 단엽입니다. 엽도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멋지지요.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하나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9cm에 폭이 1.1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아주 변이 예뻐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예쁜 단엽입니다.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변이 예쁘게 오가져 있죠. 그러면서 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바글바글하게 잘 들어있는 예쁜 단엽 되겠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발전을 하면 엽도 굉장히 넓어지면서 예쁘게 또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개체입니다. 변이 굉장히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예쁜 개체입니다.
네, 10번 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변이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멋진 단엽입니다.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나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예쁜 단엽입니다.
네, 이렇게 또 오늘 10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또 오후에 2차에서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